반갑습니다. 우리공화당 공동대표 조원진입니다. 오늘은 청년 과학자이면서 가슴이 따뜻한 청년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30대 이성우 씨를 소개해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의 인재 영입 제6호입니다. 서울 종로구 출신이고 서울 외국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포항공과대학교 생명과학과 최우수 성적으로 입학을 했고, 생명과학 외에 생명나노공학을 공부하고 싶어서 한양대학교 4년 정액장학생으로 졸업한 이성우 씨입니다. 학교 다니면서도 야간에 검정고시 학생들을 가르쳤고, 특히 탈북 국민 NGO 물망초 자원봉사와 가람청소년 재활지원관 자원봉사 등 꾸준한 자원봉사를 한, 그러면서도 대단히 겸손한 젊은 청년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립니다. 이분은 한양대학교 생명바이오 연구원 연구원이었기도 했습니다. 이성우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기 탄핵을 찬성하고 악법 중의 악법인 공수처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테이블에 올린 국회의원이 있는 동작을에 출마할 우리공화당 부대변인 이성우입니다. 처음부터 제가 정치에 발을 들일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외고를 졸업하고 포항공과대학교 생명과학과에 최우수 성적으로 입학한 이공계생이었습니다. 낮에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저녁에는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청소년들을 가르치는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이후 생명과학뿐 아니라 물리, 화학이 융합된 학문을 하기를 원해 4년 입학장학으로 한양대학교 생명나노공학과를 입학 졸업했습니다.
연구실에서 수행했던 주요 연구 분야는 microfluidic device, 즉 미세 유체 칩을 이용하여 암세포나 HIV 바이러스 등 인체에 유해한 세포에 target specific하게 침투할 후보 신약들의 efficacy를 소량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측정, 분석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미세관의 형태와 밸브를 통해 유체 흐름을 조절하는 물리학, 실험에 적합한 칩과 소재를 개발하는 화학, 세포와 약물을 다루는 생물학이 결합된 최첨단 융합 분야입니다. 현재 실리콘밸리에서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들이 이 방식을 이용해 초기 임상실험에 들이는 비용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구글 산하 유전자 분석 회사인 23andMe와 Human Genome Project로 알려진 크레이그 벤터너가 창립한 Human Longevity가 이 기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캘텍, GIST 등 유수한 대학교 교수님들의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매일 낮에는 논문을 두세 편씩 읽고 밤에는 실험을 하고 분석하는 것을 좋아하는 소위 말하는 너드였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과정이 시작되던 2016년 겨울 제 인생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2016년 11월 저는 제가 있던 연구실에서 발생한 연구 부정에 대하여 홀로 지적하고 저항하다 퇴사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체육특기생 정유라의 출석을 관습대로 처리했다는 이유로 이화여대 교수님이 구속되셨습니다. 그 후 진달래가 서글프게 피던 봄날 돈 한 푼 받지 않은 깨끗한 박근혜 대통령님은 거짓의 산에 둘러싸여 사람들의 지탄을 받은 채 거짓 사기 탄핵을 당하신 데 이어 인신 구속이 되셨습니다. 연구윤리위원회에 연구 부정을 고발하지 못한 제가 부끄러웠습니다. 자신들에게 불똥이 튈까 평생 소설만 쓰던 글쟁이를 구속시킨 검사와 판사들, 흔히 말하는 이 사회의 지도층들이 미웠습니다. 거짓인 줄 알면서도 탄핵을 밀어붙이고 관철시킨 김무성, 유승민을 비롯한 사기 탄핵파, 사탄파 국회의원들에 분노했습니다. 그때 저는 미련 없이 이 사회에서 가장 소외받는 사람들을 위해 낮은 곳에서 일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탈북 군민, 납북 국군포로분들처럼 이 사회에서 잊혀진 자들을 위해 일하는 제가 창립 때부터 지원을 하던 NGO에 들어가 탈북 대학생들을 가르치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미적분학, 고체역학 등 대학 전공 수업은 물론 은행 업무를 보는 법, 사람들과 대화하는 법, 커피 주문하는 법 등과 같은 기초적인 교양 수업을 매주 30시간 넘게 하였습니다. 저는 그때 소외받는 자들의 아픔과 말 못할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당당하게 평등한 자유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함께 걸어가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3년여를 정신없이 보내던 2019년 6월 25일 새벽 5시 서울시장 박원순 씨의 용역들이 우리공화당 천막을 철거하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모든 천막이 철거되고 마지막까지 남아서 서로를 꼭 껴안고 망에 자신들을 묶어 차디찬 바닥에서 버티던 할머니들을 보았습니다. 이분들의 처절한 몸부림, 이분들을 향한 사회의 경멸을 내가 함께 맞지 못한다면 그건 자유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아니 사람으로서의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전 우리 공화당 당원이 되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피를 먹고 자라야만 한다면 저는 우리 당원 동지들과 함께 그 피를 자랑스레 흘릴 것입니다. 한평생 저 하나만을 바라보고 사셨던 우리 공화당 책임당원이기도 하셨던 지금은 작고하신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러한 저의 선택을 이성우 답다라고 하늘나라에서 응원하실 거라 믿습니다. 저 이성우, 세상에서 소외된 자들의 아픔을 감싸주는 국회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잊혀진 국민들에게 따뜻하고 누구에게나 당당하며 많은 사람들께 신뢰를 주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국민의 뜻에 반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뒤흔드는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할 때 비겁하게 뒤에 숨지 않고 국회 의사봉을 들고 뛰어나가는 제 한 몸을 던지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자유로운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따뜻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저 이성우 우리 공화당 동작을 국회의원 예비 후보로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로 우리 공화당은 매주 두 분씩의 인재 영입 발표를 합니다. 다음 주도 월요일, 금요일 날 인재 영입 발표를 하겠습니다. 이성우 씨의 얽힌 일화가 많습니다. 젊은 분들은 이성우 씨를 잘 압니다. 젊은 과학자면서 정의가 살아있는 분이고 자기를 낮추면서 겸손하게 탈북민들, 또 젊은 탈북 국민 젊은이들, 또 검정고시생을 일주일에 30시간씩 야간 수업을 했던 따뜻한 가슴을 가진 젊은 사람입니다. 1호부터 5호의 인재들이 자발적으로 우리 공화당의 문을 두드렸듯 이성호 씨도 우리 공화당의 문을 자발적으로 두들겼습니다. 전문과학자 출신으로 당에서는 강남 쪽에 혹은 강남 지역 쪽에 예비후보 등록이 좋겠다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동작을을 택했습니다. 동작을은 여러분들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는 분입니다. 문재인 정권 때 문재인 정권을 칭송하고 더 잘해주기를 바랐던 그런 분이고, 국회법을 원내대표로서 알지 못하고 그 중요한 악법을 테이블 위로 올려버린 사람입니다. 사기 탄핵파의 중심이기도 합니다. 심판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에 정의감이 있고 의식이 있는 젊은이들이 사기 탄핵파들을 심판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분을 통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아직은 그래도 진실과 정의가 살아있구나, 대한민국의 미래와 희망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변하고 있습니다. 꿈틀꿈틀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우수한 젊은이들과 소신 가진 용기 있는 분들이 우리 공화당을 놓고 하는가? 그동안 언론 방송에서 감추고 싶어 했던 우리 공화당이 감추어지지 않을 겁니다. 요즘 일어나고 있는 유승민과의 자유한국당 통합 문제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당심도 민심도 천심도 거슬리는 통합입니다. 국회의원 몇 석 왔다 갔다 하는 정치공학적 통합은 과거의 폐습이고 과거에도 그런 통합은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체제 역사 싸움이 벌어진 겁니다. 체제 역사 싸움은 가치가 함께하는 통합이어야 됩니다. 분노하는 국민들이 나라가 망할까 봐 또 나라가 망했다고 생각하는 많은 국민들이 동의하는 통합이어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다시 한 번 더 천명합니다. 유승민, 김무성과의 통합은 없습니다. 새로운 가치, 불법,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을 당연하게 탄핵 무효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세력과의 통합이 있을 뿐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자기 스스로들이 자멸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수많은 의원들한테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10년간 그들과 같은 배를 타고 있었습니다. 전략기획본부장, 원내수석, 최고위원 할 수 있는 직은 초재선 때 다 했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요청했습니다. 정말 문재인 정권과 투쟁할 수 있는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인 삼권 분립을 침탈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과 싸울 수 있는 사람으로 또 그러한 생각을 가진 분들하고의 통합을 해야 된다. 그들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민심의 역풍을 맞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대구의 국회의원으로 지난 설 명절 전부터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민심은 벌써 돌아섰습니다. 유승민과의 통합을 가면은 새로운 영남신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반유승민, 반김무성 영남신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다. 그것은 또 다른 분열의 씨앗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들을 했습니다. 아직도 이 대한민국의 이 준엄한 위기에 난국의 대한민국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다시 한 번 더 자유한국당 당원의 당심과 국민의 민심과 진실의 문이라는 천심을 받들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은 앞으로도 국민이 바라는 선거 공약, 또 국민이 바라는 인재 영입, 또 국민께서 바라고 있는 체제 역사 싸움에 당당하게 싸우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관심 가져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얼른 들어오세요.
죄송해요, 늦었어요.
아, 그래. 얼른 오세요. 그래, 같이 오면 좋은데. 들어오지 그래, 지금 너 지금.
말씀 중에 성우 씨 미안해. 말하고 있는데 못 들어가겠어.
저 꽃종이 놓고 쓰세요. 네.
너무 앞으로 가시면은 다 가려집니다.
이쪽으로 한번 더 쓰세요. 오늘 1시부터, 1시죠? 예. 1시부터 전략 회의를 합니다. 오늘은 정치 분야, 정당 분야, 사회 분야의 공약을 정리를 하고, 내일은 1박 2일 주요 당직자 워크샵이 있습니다. 우리 당의 공약뿐만이 아니고 앞으로 총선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공화당에는 인재 영입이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영입했던 훌륭하신 6분과 같은 그러한 인재들이 우리 공화당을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이 도도한 선거혁명입니다. 저는 이번 4.15 총선이 정말 민심으로부터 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잘못되었다는 그 진실, 대한민국의 정의가 무너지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려야 된다는 그 정당성을 분명히 알리는, 또한 헌정 중단, 반대한민국, 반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앞장섰던 배신자들에 대한 심판이 따르는 그러한 선거가 될 것이다. 저는 확신을 합니다.
지금 인재 영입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우리 공화당 인재 영입에 대해서 놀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분들이 스스로 우리 공화당의 문을 두들기고 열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간절함이 있고 그만큼 용기가 있는 분들입니다. 아무튼 우리 공화당이 동지들, 특히 서명단을 이끌어주신 서명대 분들, 또 하루도 빠지지 않고 당부를 돌리시고 주시고 계시는 우리 당원분들, 또 삼자운동, 모이자, 달자, 돌리자 삼자운동을 적극적으로 하고 계시는 우리 동지들의 그 피와 땀이 지금 우리 공화당의 모습으로 투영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믿어주신 만큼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또 제가 약속드리듯이 더 이상 우리 공화당 당원들 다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기는 선거를 반드시 하겠다는 말씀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충을 한 말씀 할까요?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laughs>
뭐 언제부터 예, 우리 공화당에 예.
6월달, 작년 6월서부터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열심히,
출마를 결심은 요 근래에
예, 출마 결심은 작년 말 중순 그 정도쯤부터 하기 시작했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공화당 이름에 부끄럽지 않게 화끈하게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저 한 번보다.
방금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국민들이 사기 탄핵의 진실에 눈을 뜨셨습니다. 게다가 이제 이 보수를 그동안 자칭하던 여러 정당들이 특히 자한당이 사기 탄핵 주동자들한테 당을 고스란히 상납을 하면서 우리 자유애국 시민들께서 자한당의 정체를 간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많은 자유, 민주, 애국 시민들께서 우리 공화당이야말로 유일하게 나라를 다시 번영의 길에 올려놓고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는 정당이다 라고 판단하시고 우리 당으로 막 몰려오고 계십니다. 여러분, 승리가 목전에 있습니다. 화이팅!
수진은
우리 인재 영입 2호 최혜림 씨께서도 오셨는데 한마디 하세요.
네, 저 설 연휴 때 계속 시장이랑 재래시장이랑
소리 크게.
조금 크게 하셔야 돼요. 네.
예, 제가 설 연휴 때부터 재래시장이랑 공원이랑 제 선거구 지역 많이 다녔는데 여론이 어쨌든 자한당이 잘못했다는 건 많이들 알고 계셔서 되게 제가 우리공화당 후보임이 이미 엄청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여러 당원분들도 어수선한 일들이 있긴 있지만 우리 모두 우리 공화당의 당원임을 자랑스러워하시고 중요한 일을 치르기 위해서 모두 단결 합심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아직 정치인이 잘 안 돼서 국회의원 삼선 이런 사선 의원도 자기 출마 지역이 어디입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거든. 앞으로 하실 때는 강남갑의 예비후보로 출마한 최혜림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동작을의 예비후보로 출마하는 이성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동지들께서 외연 확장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국민들이 감동하는 외연 확장, 또 기자들이 봤을 때도 지금 우리 공화당의 인재 영입이 최고로 성공한 인재 영입이다 이렇게 다들 인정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 공화당의 저력이에요. 지금까지 힘들게 싸워주시고 봉사해 주시고 또 지원해 주신 우리 공화당 지지자 당원분들의 그 힘이 이제는 그 희생이 국민을 감동시키고 있다. 또 우리 공화당을 앞장서서 우리 공화당의 옷을 입고 출마하는 많은 분들의 모습들이 저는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또 그분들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스토리가 다 있어요. 그런 스토리가 있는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이성호 씨는 얼마 전에 갑자기 사랑하는 어머님께서 돌아가셨는데 그 어머님이 우리 공화당의 책임당원이세요. 그런 훌륭하신 어머니, 또 그 용기 있는 아들, 그러한 모습이 우리 공화당의 참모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기대해 주시고 또 홍보해 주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당당하게 가면은 승리는 우리 공화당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태극기 집회 브리핑 있습니다.
구경하고 하세요.